예, 그 세종, 세종.
선거 운동, 선거 선거 이야기.
뭐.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그 국제법률영남총회와 노태형 변호사님, 그리고 경북시각장애인 포항지회와의 무료 법률에 관한 협정 조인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봉사단체가 여러분들을 만나서 조그만 힘이 되어줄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기쁘게 생각하며, 또 이 자리는 노태형 변호사님께서 기쁜 마음으로 참석을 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감사를 드리고요. 어, 시각장애인의 인권과 권익 보호를 위하여 국제법률총회와 노태형 변호사는 사단법인 경북시각장애인연합회 포항지회 회원에 대하여 무료 법률 상담과 법률 지원 봉사를 하기로 약정함. 이천십이 년 사월 사일 국제법률영남총회 총회장 이우식, 국제법률영남총회 고문 변호사 노태형, 경북시각장애인연합회 포항지회 회장 양헌수. 어, 무료 법률 상담을 위한 협약 내용. 국제법률영남총회와 노태형 변호사, 경북시각장애인연합회 포항지부는 무료 법률 상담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협약한다. 첫째, 매월 일 회씩 무료 법률 상담을 실시한다. 둘째, 상담 장소는 노태형 변호사 사무실에서 실시한다. 셋째, 무료 상담 후 사건이 해결될 때까지 적극 협력 협조한다. 이천십이 년 사월 사일 본 내용을 가지고, 어, 변호사님과 시각장애인연합회 회장님의 서명으로 본 협약이 발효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왼쪽에 사인을 하나 해주시면 네. 옆에도 해주세요. 변호사님이 협약서를 교환하시는 것으로 본 협약이 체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